오늘은 아침 일찍 신칸센을 타고 저 북쪽에 있는 모리오카시로 갑니다.
여기가 모리오카 스테이션입니다. 모리오카 스테이션.
제가 이 모리오카에 온 이유는 남부 철기를 보러 온 겁니다.
저쪽엔 버스 정류장이 있고.
남부 철기는 우수한 내구성, 그리고 균일한 열 전도성, 보온성 이런 것들을 자랑하며 현대 와서는 자연 친화적인 제품이라 해서 인기가 많습니다.
호텔로
주전자, 냄비, 프라이팬, 장식품 등 여러 다양한 제품이 생산되지만 주 생산품은 주전자죠.
모리오카 호텔 에이스 모리오카. 이틀을 묵을 호텔입니다. 한 50불쯤 내고 들어왔습니다.
며칠?
이틀이야, 이틀.
이틀이면 충분히 똑같다.
예, 지금 제가 방문하는 곳이 이와추 철기 제작 주식회사입니다. 이와추 회사는 전통적인 제작 기법으로 1902년에 설립되어서 현재까지 연간 약 100만 개 이상의 제품을 생산해서 국내외에 판매하고 있는 회사입니다.
저쪽으로 가는 거 아니야? 잠겼지? 그러니까 어제 왔으면은 못 왔잖아.
어.
정규
예, 이곳은 전시 판매관이고 제작하는 공장은 다른 곳에 굉장히 크게 자리 잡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곳도 실제로 여기서 생산도 조금은 하겠지만 그냥 샘플용 제작 공방이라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어휴, 거긴 뭐 무쇠니 뭐.
여러분이 자세히 가격표를 보시면은 이전에 그 제품 가격은 보통 2만에서 3만엔 정도였는데 지금 보시는 이 제품은 50만 엔이 넘습니다. 그 이유는 자세히 그 표를 보니까 사철로 만들었기 때문에 그렇다고 합니다.
이 철 주전자로 물을 끓이면은 철 이온이 방출이 되어서 그 철분 섭취 효과도 있고 또 물맛 개선에도 탁월한 효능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그 다른 그 주방 제품도 그 철분의 그 이온 섭취를 아주 강력하게 할 수 있다 그래요. 그래서 이 모리오카의 남부철기 제품들이 미국이나 유럽 등지에서 자연 친화적인 제품으로 아주 각광을 받고 인기리에 판매되고 있습니다.
나도 별걸 다 알지? 이렇게 생활용품도 팔고. 어휴.
여기에 보시는 그 화려한 색깔의 그 주전자들은 우레탄 코팅을 한 것입니다. 그러나 우레탄 코팅을 한 이것들은 인테리어 소품으로는 인기가 좋지만 실제로 마시는 물을 끓이기에는 적합하지 않습니다. 특히 그 철이온 방출이 막혀서 철분 섭취 효과나 물맛 개선 효과가 사라지게 됩니다. 이곳은 모리오카 수제마을입니다. 이곳에는 약 4천여 가지의 지역 특산품과 전통 공예품을 판매하는 전시장이 있고, 또 그 뒤로 돌아가면은 14개의 전통 공예 공방이 있습니다.
전시 판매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일본에서 깜짝 놀란 것은 어떻게 한 현이 4천여 종이 넘는 그 지방 특산물과 또 지방의 고유한 그 수공예품을 이렇게 제작해서 판매할 수 있는가 하는 점입니다.
특산물 전부 전시 판매하고 있습니다. 이곳에서 만드는 전부 수공예 만드는 제품입니다. 색깔이 더 아름다워지는 8,800원. 이건 이와치라고 아까 이렇게 전시해서
일본에서 또 하나 놀라운 사실은 지방마다 자기 각색의 그 특징 있는 그 술을 만들어 판다는 것. 그 종류가 한 지방마다 굉장히 많은 그 주조 공장이 있다는 것. 이것이 참 놀라운 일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아까 그 맨 처음에 갔던 데 있지? 왜 그래?
항상 뒷정리를.
그 남부 철기가 제일 큰 데고, 거기는 이제 완전히 주식회사고, 그러니까 여기는 이렇게 공방들이 모여 있는 거야. 이런 데도
잘하네.
도예 교실 뭐. 그러니까 이렇게 또 시에서 이런 데를 한국처럼 만들어 놓고 여기서 일하라고.
그래서 지금 찍어?
사진 찍어야지.
예, 여기 보시는 이것이 주형, 주물틀이라고 하죠. 이것은 주로 주사와 진흙, 즉 점토, 그리고 전분, 때로는 그 숯가루 등을 혼합해서 만듭니다. 이렇게 안쪽에다가 무늬를 새겨 넣습니다. 그리고 사용 후 적절히 세척하고 하면은 한 세네 번은 더 사용할 수 있다고 합니다.
공방.
다 그게 그거 같아.
응, 응, 응.
여기가 후지에다 공방입니다.
관계자의 출입 금지.
아, 그럼 갈 필요 없어.
이 이름이 어디라 뭐라고? 여기? 모리오카?
모리오카.
韓国料理ですよ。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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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어.
그래서 냉면도 있고 있구나.
응, 응, 응.
冷麺とかね。
예, 냉면.
냉면. 호텔 룸입니다. 이게, 야, 이게 75불 준 방인데 이게 사람이 이게
여기를 찍어야지.
잠깐만, 그래도 그렇지 이게 화장실인데요. <laughs> 이게 목욕탕입니다. 이게 진짜 일본 너무합니다. 이게 여기 앉아서 제가 아주 발 절어서 혼났습니다.
발만.
뭐 커피고 뭐 다 가져가라고 돼 있어요. 저희가 저녁을 먹고 왔는데 여기 가면 상점가가 있어요. 식당가. 야, 진짜 사람이 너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들은
그래서 제가 밥 먹고 지금 비디오를 들고 나온 거 아닙니까? 이렇게 일본이 슬로우하다. 경제가 이게 뭐, 야, 이래가지고 사람 다 망하게 생겼어요. 그래도 호텔은 사람이 좀 있네요. 야, 여기가 그 모리오카?
어.
그래도 그 이와테 현의 수도인데 거기에 중심가인데 그래도 어느 정도는 그 비즈니스가 돼야지 사람들이 먹고 살 텐데. 야, 여기가 이게 식당이죠? 오, 여기 식당은 뭐 문 닫았고, 여기를 들어보면 사람이 없어요. 이거 빠친코 하나 있는데 이 경험상 나중에 이따 한번 들어가 보려고 그래요.
도리에?
여기도 뭔데 문 닫았죠? 저기도 뭐 식당인데 아무도 없어요. 그러다 보면 여기는 우동집인데
아, 몇 명 있다.
여기는 뭐 사람이 좀 있는 것 같아요.
응.
값이 좀 싸니까. 뭐 거기도 옛날엔 굉장히 떠오르는데 뭐 참이슬 파네요. 여기 한국집이네.
아, 김밥도 있고 이 집이다.
다음에 여기 와야겠다 이제.
나 내일. 어?
어?
어.
아무도 없어요. 근데 이 모리오카 여기에는 이상하게 한국집이 많습니다. 우리가 저쪽 지방으로 내려가 봤는데도 거기에도 한국 요리집이 큰 게 많이 있었어요. 뭐 이 집도 뭐 이런 사람이 하나도 없습니다. 지금 몇 시야? 6시 52분. 여긴 뭐 완전히 중심가네. 어?
아, 여기 그렇게 들어가.
어?
꼬치도 아까 사람이 너무 없어. 사람이 너가
여기도 하나도 없잖아.
여기는
여기도 하나도 없어.
여기서.
사람이 없어. 아직까지 오랜 시간 영상을 봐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그러면 다음 영상으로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